오늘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아마 거의 모든 투자자가 한 번쯤은 마주쳤을 법한 참 기묘하면서도 심오한 현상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로 왜 내가 주식을 팔면 오르고 사면 떨어질까 하는 단순한 불운으로 넘기기엔 너무나 정교하게 느껴지는 그 질문 말입니다. 이런 경험은 우리에게 마치 시장이 내 마음을 꿰뚫어보고 장난을 치는 것 같은 무력감과 좌절감을 안겨주기도 하죠. 혹시 이 기묘한 타이밍이 단순히 운의 문제가 아니라 현대 시장의 구조, 우리 인간의 집단 심리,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시스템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시장의 표면 아래에서 작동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한 실마리를 얻고 투자자로서 스스로를 보호하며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힌트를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이 미스터리를 푸는 첫 번째 단서는 놀랍게도 시장이 아닌 우리 자신의 생각 속에서 발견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주식을 팔게 되는 걸까요? 어쩌면 그건 수많은 개인들의 생각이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시점에 하나로 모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독립적으로 사고하는 존재라고 믿고 싶지만 시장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의 생각은 마치 보이지 않는 생각의 공장에서 대량 생산해 나온 제품처럼 비슷해지는 경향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생각의 공장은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보 재료의 동질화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접하는 정보의 원천은 생각보다 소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경제 뉴스, 인기 있는 전문가의 분석, 특정 종목의 온라인 커뮤니티 여론까지. 거의 모든 투자자가 비슷한 정보라는 재료를 가지고 생각이라는 요리를 시작하는 셈입니다. 재료가 같으니 그 결과물인 투자 판단 역시 비슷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죠. 둘째는 경험의 동질화를 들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는 실시간으로 변동하는 동일한 주가 차트라는 컨베이어 벨트 위에 함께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공동으로 적용하는 차트 보는 기준, 몇 달에 걸쳐 하락하는 파란색 음봉이 주는 시각적 공포, 매일 줄어드는 계좌 잔고가 주는 심리적 압박을 함께 경험하죠. 이러한 공유된 경험은 우리 투자자들의 감정을 기대감에서 실망감으로, 실망감에서 공포감으로, 그리고 마침내 절망감으로 이어지는 거의 동일한 경로를 따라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근본적인 요소는 우리의 뇌가 사용하는 운영체제의 동질화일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생존을 위해 특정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하죠. 이익의 기쁨보다 손실의 고통을 2배 이상 크게 느끼는 손실 회피 편향, 그리고 위협 앞에서 이성적 사고 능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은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내장된 일종의 기본 프로그램과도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합쳐질 때 우리가 잘 아는 끓는 물속의 개구리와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곤 합니다. 주가 하락이라는 고통의 물 온도가 서서히 올라갈 때 우리는 그 고통에 익숙해지며 버텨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유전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비슷한 인내의 임계점, 즉 고통의 끓는 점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그 기가 막힌 매도 타이밍은 어쩌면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바로 이 보편적인 인내 임계점에 거의 동시에 도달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더 이상은 못 참겠다는 외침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전체의 집단적인 항복 신호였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집단적인 항복이 발생하는 순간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현대 시장의 피도 눈물도 없는 플레이어, 즉 알고리즘 AI의 역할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감정이 없는 알고리즘은 개인 투자자들의 집단적인 공포가 극에 달하는 그 임계점이 감지되는 바로 그 순간 막대한 매수 주문을 내는 동시에 반대로 집단적인 탐욕이 최고조에 달하는 과열 신호를 포착하는 순간 보유 물량을 자동으로 매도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이들은 개인들의 공포를 먹고 주식을 사들이고 개인들의 환희를 먹고 주식을 팔아넘기는 시장의 가장 냉정한 사냥꾼인 셈입니다. 그 결과 주가는 개인들이 절망 속에 던진 지점에서 V자 반등을 그리거나 모두가 열광하며 달려드는 지점에서 급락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계의 정교함이 우리에겐 마치 시장이 내 행동을 꿰뚫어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해하면 우리는 또 다른 논리적인 의문에 부딪히게 되죠. 모두가 공포에 질려 동시에 파는 게 바닥이라는 건 알겠어. 그렇다면 똑같은 원리로 내가 주식을 살 때도 모두가 함께 사는 것이니 주가는 계속 올라야 하는 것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경험은 정반대일 때가 많습니다. 이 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는 행위와 파는 행위의 심리적 동기와 속도가 서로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포에 기반한 매도는 마치 댐이 한순간에 무너지듯 폭발적인 사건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탐욕이나 희망에 기반한 매수는 기대감이 서서히 쌓여가는 긴 과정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주가 상승 과정을 하나의 등산으로 그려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베이스캠프 단계에서는 소수의 투자자들이 기업의 잠재력을 보고 조용히 주식을 모아갑니다. 7부 능선에 이르면 실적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정보에 민감한 투자자들이 합류하며 주가는 꾸준히 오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상 단계. 이때가 되면 모든 미디어가 그 주식을 주목하고 지금이라도 사지 않으면 후회한다는 포모 심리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바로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열광하며 이 파티에 참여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하산 단계에서 초기에 산을 오르기 시작했던 투자자들과 앞서 말한 바로 그 알고리즘들은 정상의 혼잡함과 과열 신호를 보고 뒤늦게 파티에 참여한 투자자에게 자신들의 주식을 비싼 값에 팔아넘기며 유유히 하산을 시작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주식을 사야겠다 고 결심하는 시점은 안타깝게도 대부분 3단계, 즉 파티가 한창 무르익은 파티의 절정일 때가 많습니다.
그 매수 결정은 나만의 고독한 결단이라기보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주식을 보고 뒤늦게 뛰어드는 많은 대중의 생각과 비슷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먼저 파티에 와 있던 초기 투자자들과 기관, 그리고 알고리즘이 즐겁게 떠날 수 있도록 마지막 입장료를 내주는 것과 비슷한 결과로 이어지곤 하죠. 이것이 바로 똑같은 대중과 생각이 일치하는 원리가 팔 때는 최저점을, 살 때는 최고점을 만드는 안타까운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때로는 이 논리마저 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주가가 빠지고 아무 이유 없이 오른다거나 용기를 내어 추가 매수를 했더니 더 깊은 나락으로 빠져든다는 경험처럼 말이죠. 사실 이유 없는 움직임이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알기 어려운 이유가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시장은 가치 분석보다는 심리와 수급을 타는 트레이딩의 영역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하락이 기회가 아니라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시장 전체의 공포로 우량주가 함께 하락하는 것은 버텨볼 만한 하락일 수 있지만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훼손되어 발생하는 하락은 미련 없이 놓아주어야 할 하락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추가 매수는 안타깝게도 망해가는 가게의 동업 자금을 계속 대주는 것과 같은 행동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거친 심리의 파도와 시장의 함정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그 해법은 더 강한 멘탈을 갖추거나 더 좋은 정보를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한 걸음 물러서서 인간의 연약한 본능과 감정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것들이 쉽게 작동하지 못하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데 있을 겁니다. 즉, 감정이 끼어들 틈을 줄이는 투자 원칙을 세우고 그것을 지켜나가려 노력하는 것이죠. 이를 위한 첫 번째 걸음으로 자신의 매매를 투자와 트레이딩으로 명확히 구분하고 그 비중을 정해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기업의 동업자가 된다는 생각으로 함께할 장기 투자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트레이딩은 전혀 다른 게임이니까요. 자신의 자산 중 대부분은 투자에, 감당 가능한 일부만을 트레이딩에 배분하는 식으로 선을 긋는 것이죠. 두 번째로 주식을 사기 전에 간단하게라도 한 페이지짜리 투자 설명서를 직접 작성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 이 주식을 사는지, 언제 살 것인지, 언제 이익 실현을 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떤 상황이 되면 미련 없이 손절할지 를 명확히 글로 남겨두는 겁니다. 이 메모는 시장이 흔들릴 때 감정적인 공포를 이겨낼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통제하고 정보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자극적인 정보 채널과 잠시 거리를 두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주가 앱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자신의 행동을 자동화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결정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최소 3번 이상 나누어 사고파는 분할 매매를 원칙으로 삼는 것입니다.
또한 증권사 앱의 자동 감시 주문 기능을 활용해 정해진 손절가나 목표가에 도달하면 시스템이 기계적으로 매매하도록 설정해두는 것도 감정적인 판단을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시장의 바닥과 꼭대기를 예측하려는 영역에서 벗어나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나는 어떻게 대응할지 미리 정해놓은 나만의 규칙을 따르는 영역으로 넘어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 내가 팔면 오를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가 결국 시장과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겪는 그 기가 막힌 타이밍은 시장이 나를 표적으로 삼고 있다는 증거라기보다 어쩌면 내가 지극히 정상적인 인간의 심리적 반응을 다른 모든 사람들과 아주 비슷한 타이밍에 보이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 고통스러운 경험은 저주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심리적 약점을 깨닫고 감정이 아닌 시스템에 의존하는 성숙한 투자자로 거듭날 기회를 주는 값비싼 수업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시장을 이기려고 애쓰거나 본능을 억지로 누르려 하기보다는 그 본능이 일으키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나만의 원칙이라는 단단한 방파제를 차분히 쌓아 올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변덕스러운 시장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가장 현명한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